3.1운동과 임시정부 수립 100주년을 맞아 유통가에서는 애국심 마케팅이 한창입니다. 그런데 국내 대표 아웃도어 브랜드로 알려진 K2의 러브 코리아 프로젝트가 애국심을 이용한 마케팅이라는 지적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K2는 3.1절을 기념해 특별 에디션을 선보였는데요. 이 제품은 스트레치 소재와 메쉬 소재를 적용한 하이브리드형 바람막이 재킷입니다. 보도자료 설명만으로는 이 재킷이 왜 3.1절 기념 에디션이 될 수 있는지 알 수 없습니다. 평범한 아웃도어 재킷 그 이상도 그 이하도 느낄 수 없는데요. 매장에서 흔하게 볼 수 있는 재킷이라고 해도 무리가 없을 정도죠. 그래서 좀 더 살펴봤습니다. 소매 상단에 태극기 와펜 장식과 100주년 기념 문구가 담긴 부착물을 달고 3.1절 기념 재킷이라고 명명한 겁니다. 또 K2는 반팔 라운드 티셔츠인 하이크 3.1 티셔츠도 특별 에디션으로 함께 출시했는데요. 소매 태극기 프린트와 뒷목 부분에 1919 3.1 프린트를 담아 3.1운동 100주년 의미를 더했다는 것이 회사 측의 설명입니다. 앞서 K2는 지난해 독도의 날을 맞아 코볼드 롱 다운 독도 에디션을 출시해 애국 마케팅으로 톡톡한 재미를 봤습니다. 이 제품 역시 소매에 태극기 와펜을 부착했을 뿐 평범한 롱패딩 점퍼에 불과했습니다. 민족사학연구소 박민수 소장은 기업에서는 독도 3.1절, 8.15 등 역사적 의미가 있는 기념일이나 장소를 이용해 마케팅을 하곤 한다며 국민들에게 널리 알릴 수 있는 측면에서는 환영하지만 상업적인 목적이라는 속내가 뻔히 보인다고 지적했습니다. 또 국민들의 감정에 호소하는 마케팅 방법이기에 어느 정도 이상 수준이 되면 국민들은 감정에 얽매이기보다는 이성의 가치를 두게 돼 효과가 없어진다고 말했는데요. 단기적으로 애국심을 불러 홍보 효과를 볼 수 있겠지만 장기적인 안목으로는 기업에 큰 도움이 될 수 없어 보이기에 감정을 호소하는 이런 마케팅은 이젠 지양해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